샬롬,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아, 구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으로 어, 그대여 희망은 지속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음, 오늘은 하나님께서 그대여 희망은 지속됩니다 라는 은혜로 우리께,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시기 원합니다. 아, 미운 오리 새끼가 있습니다. 미운 오리 새끼는 자신이 백조라는 것을 잘 모르고 무의식 중에 오리인 줄 알고 살아가게 됩니다. 미운 오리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자기가 아, 오리가 아니고 백조이기 때문에 아, 처벌이 오고 또 오리의 공동체에서 왕따가 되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미운 오리는 스스로에게 백조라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누르고 오리로 살아가는 것, 의도적으로 감추는 게 아니고 내가 백조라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오랫동안 지나왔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백조는 가족을 잃어버렸고 오리와 오랫동안 함께 살아서 그렇게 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모른다고 해서 백조가 아닌 것이 아닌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백조는 오리 흉내를 내고 살려고 하니 사는 게 즐겁지가 않았습니다. 백조의 무의식은 백조이지 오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백조가 언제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자신이 오리라는 무의식 속에서 백조라는 것으로 의식화될 때 정체성을 찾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제 그만큼 공개된 부분이 넓어질수록 사람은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하리의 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는지 보여주는 마음의 분석 틀을 말합니다. 나에 대해 알고 나도 알고 너도 아는 부분을 공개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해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부분을 은폐된 부분이라고 합니다. 나에 대해 나는 모르지만 내가 아는 부분을 맹목적 부분, 블락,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해서 사각지대라고 합니다. 나에 대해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는 부분을 무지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은 공개와 은폐와 맹목, 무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서 구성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은폐하며 살라고 하겠습니까? 굳이 알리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상대가 알면 자신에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부분인 것들, 맹목, 무지, 그런 것들은 내가 그런 사람인 것을 모르는 부분인데 이를 심리학에서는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내 자신의 마음과 행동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상태인 것을 자신에게까지 감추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자신에게까지 감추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그렇다는 걸 자신에게까지 숨기고 그리고 건강하지 못하게 산다는 것은 행복을 가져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온전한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의식을 의식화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하리의 창에서는 무의식의 의식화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미운 오리 새끼가 살던 오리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지극히 폐쇄적이고 배타적이었기 때문에 백조는 스스로 깨어나오지 않으면 그곳에서 영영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며 고통받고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포도원의 비유는 천국을 준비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대해서 마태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상황적 배경 속에 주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마태 공동체는 첫 페이지부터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계보로 그 열거를 시작하고 있고, 마지막 그 마태 공동체 구성원들에게는 그들에게 요구된 리더의 역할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마태 공동체 자신들은 이제 모든 민족을 가르쳐야 하는 이스라엘의 참 지도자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다 보니 먼저 선택받고 믿어왔던 고대 유대 종교의 전통과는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복음이지만 그들 스스로 유대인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먼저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선민의식 속에서 생겨난 고정관념의 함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고정관념이란 특정한 믿음이나 관점을 고수하며 나와는 다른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자신이 옳다라고 하는 태도는 자기중심적이며 틀에 갇혀 천국도 자신의 생각의 잣대로 고수하며 다른 사람과 천국을 함께 나누는 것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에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천국에 들어오도록 안내하는 포도원 주인의 심정을 그들이 받아들이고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을 서술한 마태는 세관 출신입니다. 아주 계산과 셈에 민첩하고 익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 공동체에 소속된 제자들과 사람들이 접하기 쉬운 품삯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른 아침에 포도원 앞에 수많은 일꾼들이 서성거리며 포도원 주인이 문을 열어 자신들이 하루 일거리를 줄 것을 기대하고 새벽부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보통 여섯 시부터 첫 시간이 일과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들은 그 포도원 주인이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준다고 약속한 대로 열심히 그 일터에 찾아가서 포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잠시 후에 제삼 시, 즉 오전 아홉 시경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제육 시에도 제구 시에도 제십일 시까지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도 다 불렀습니다. 그런데 일이 마치고 나니 품삯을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온 자들과 다른 사람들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주인의 행동에 반론을 폈습니다. 월급이나 시급, 품삯을 받아야 살 수 있는 모든 시민들은 인간의 생존 유지를 위해 땀 흘린 만큼 대가를 받아야 한다는 계산을 합니다. 즉 심은 대로 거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상은 그것도 채워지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사회에 대한 불만, 고통과 가난과 약자의 그 부조리에 대한 소시민들은 힘겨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계산법에 익숙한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나라만큼은 정직하게 심은 대로 거둬야 한다는 논리를 적용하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은 하루하루 일한 만큼 살아가는 게 당연하고 맞다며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은 일반적인 품꾼들과는 생각이 다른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어떻게 접근하겠습니까? 십일 절에 보시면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한 데나리온보다 더 많은 삯을 기대했던 먼저 온 자들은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처음 계약대로 한 데나리온씩을 받게 되자 주인을 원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원망한다는 것은 미래 완료형으로서, 아, 미완료형으로서 지속적인 계속 원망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지속적인 원망은 비록 그것이 인간의 시기에서 비롯된다고 하더라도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는 세상의 계산법으로는 발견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세계에서 더 받을 줄 기대하는 것은 누구에게도 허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나 나중에 기름 부음 받은 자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세상사는 상대적일 수밖에 없지만 믿음의 세계는 오직 절대적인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은혜에 기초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적인 계산과는 다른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원칙인 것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부르셔서 일했던 품꾼들이 주인을 원망한 이유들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만은 차별적인 노동시간에 대한 무차별적 임금 지급입니다. 즉 자신들의 노동시간이 다른 품꾼들의 노동시간에 비해 월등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임금 수준을 동일하게 지급되었던 그 사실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포도원 주인이 이들에게 한 데나리온 이상씩을 지급했거나 아니면 최소한 나머지 품꾼들에게 한 데나리온 이하로 지급했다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이 같은 부르심에 대한 불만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온 자들의 이 같은 처사는 첫 번째로 주인이 계약을 성실하게 이행했다는 점, 두 번째 그들이 포도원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주인의 자비의 결과였다는 것, 세 번째 주인의 다른 사람에 대한 자비가 그들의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점을 볼 때 전혀 타당성이 없으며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분에서 하늘의 상급은 인간적인 요소나 하나님의 부르심의 선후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에는 이제 불만의 대상이 아니라 감사의 대상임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일했던 품꾼들에 대해 주님은 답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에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기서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행위가 전혀 무흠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그는 지금 어떤 품꾼에게도 부당하게 행한 적이 없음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했고 그대로 지켰다고 확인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을 보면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고 포도원 주인은 사실 품삯 문제로 더 이상 논쟁할 필요도 마음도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항변하는, 항변하는 품꾼에게 약속한 품삯 문제로 더 이상 논쟁할 필요도 마음도 없었던 것입니다. 주인은 항변하는 품꾼에게 약속한 품삯을 가감없이 지불한 것으로 주인의 도리를 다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포도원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품꾼들에게 이같이 지불한 것은 예상치 못한 파격적인 대우이며 주인의 넓은 관용일 것입니다. 이것을 계약에 의하지 않는 은혜, uncovenanted mercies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품꾼들에게 입장에서는 비-, 불공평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될 수 있겠지만, 이런 그들의 조그만 정말 관용도 없는 그 비좁은 마음은 탕자의 비유에서와 같이 큰형의 불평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동료의 풍성한 임금을 넉넉한 마음으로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터인데도 불구하고 자신들보다 하급의 임금을 요구한다는 것은 주인이 볼 때 이타적인 마음이 조금도 없는 이기적이며 배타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인은 십오 절에 더욱 명백히 말하고 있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임금 지급은 전적으로 주인에게 속한 권리임을 알지 못하고 왜 선악간에 판단하느냐고 다시 한번 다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으로 오늘 마지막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세상의 원리는 능력이나 공로가 많은 자들이 이것에 비례해서 수석의 자리를 차지하고 경력이 월등한 열등한 자들은 말석을 차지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의 원칙은 결코 세상의 능력이나 공로에 의해 우선순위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평등하게 그 삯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먼저 될 것으로 생각했던 자들은 나중된 자들과 같이 정말 같은 반열에 서 있을 것이고, 의뢰 당연히 말석을 차지할 것으로 여겼던 자들이 놀랍게도 먼저 된 자들과 같은 상석을 차지하게 되는 은혜의 평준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천국의 품은 마치 바다와 같아 모든 것을 다 품고 자연의 법칙에 따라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며 모든 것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때 세상의 법칙과 셈법과 이치에 맞게 돌아가는 교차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순환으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닷물 속에 빠졌을 때 홀로 떠있는 상어는 바로 자신을 공격하는 줄 알고 먼저 사람을 해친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서로 물속에서 손을 잡고 거대한 띠를 형성하며 둘러 있을 때는 상어는 자신보다 큰 물체로 알고 공격하지 않고 피해서 지나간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상은 위대합니다. 이 자연 속에서 질서를 만드시고 모든 순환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있는 한 희망이 끝나지 않았다고, 희망이 있는 한 그 삶은 끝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안에 들어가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을 알고자 주님, 정말 저희들이 사는 삶 시간 동안 어, 세상적이고 어려운 일이 많지만 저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짚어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마음으로 우리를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그 빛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는 오로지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일 뿐이며 우리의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면 오직 다시 한번 오늘 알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여섯 시에 아침 일찍부터 죽어라, 죽을 힘을 다하여 일하는 자나 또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정말 마지막 시간 천국문을 닫는 그 다섯 시까지라도 들어가려고 애썼던 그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 있었던 그 모든 자 한 사람 한 사람도 잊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켜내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함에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맹목적인 영안에 뜨지 못한 이 눈과 우리의 앞이 가려 보지 못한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허망한 계산법을 불쌍히 여기시고 내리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귀한 소망을 감사함으로 받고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